이봐! 아까보다 늘었지? 되겠지?
옆에 누워있는 우리 집 뽀삐가 더 잘할 듯.
옆에 누워있는 우리 집 뽀삐가 더 잘할 듯.
뽀삐보단 내가 잘하겠지. 있어봐. 나 지금 깨달았어. 이제 깨달았다고요. 했어. 됐어. 이제 아슬아슬함도 많이 줬어. 이제 그만하자. 자, 여러분들 지금 적혈이 너무 강해졌어요. 갑자기 각성해가지고 나리 밑에 있던 문주님이 갑자기 위로 올라가고, 오늘 영웅 액세서리 좀 강화해가지고 나리도 좀 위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다시.
난닝구 조일공고 야간반 개꿀통 출신 나리 성지고 개꿀통 출신.
야, 나 성지고 아니야. 닝구 오빠는 조일공고 야간반 출신 맞아요. 근데 전 성지고 아니에요. 제가 네이버에 검색해보니까 조일공구 야간 조폭들이 1순위로 모셔가는. 조심하세요. 얼마나 무시무시한 분인데. 닝구 오빠가 지금은 많이 저기 개가천선하셔가지고 가정적이고 아침에 일어나서 애들 등하교 시켜주고 놀이방 데리고 가고 이렇게 사람이 바뀐 거지. 더는 얘기 안 할게요. 솔직히 이 오빠가 BJ 안 했으면 지금 뉴스에 나왔을 겁니다. 폭력사건? 요 정도? <laughs> 닝구 오빠 만나면, 닝구 오빠 만나면 또 꿀밤 먹겠다. 지금 52,800이에요. 너무 많이 올라오셨어요. 특히 나림이 대학문어라고 제가 좀 많이 놀렸는데 솔직히 얘기할까요? 한참 위에 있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 저기 방송 보니까 신화도 뽑으시고 할 거라서 이제 한참 올라갈 건데, 근데 이런 스토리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제 위에 있으시니까. 얜 이제 못 이겨. 님들아, 학폭가해자 이긴 영상 전에 찍어두길 잘했어요. 역시 초반에 한 번은 이겨뒀어야 됐어. 다시 못 이깁니다. 딱 얘기할게요. 학폭가해자가 나를 괴롭혀? 그럼 닝구 오빠한테 이럴게요. 저는 못 이깁니다 이제. <laughs> 자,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강화석을 제가 사놓는다고 사놨거든요. 근데 지금 한 60개 있어요. 이걸로 몇 개나 될까? 좀 더 사야 되나? 어디까지 강화가 될지. 무조건 15 갑니다. 13. 아, 왜 이렇게 떨어져? <laughs> 그치, 13. 14! 아! 15! 아! 한 계단만 더 올라가면 되는데. 14. 15! 그렇지! 우리 새돌님이 또 나으리가 되시면서 나리의 팔찌가 15가 됐습니다. <laughs> 얘도 일단 15 이상. 아!
뭐야? 52,955인데 허리띠 5짜리 한번 껴볼게요. 떨어졌네요. 충전 좀 할게요. 아! 이문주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요, 잘 돼요. 제가 이 게임에서야 이문주님을 이기지 어디 가서 이문주님을 이기겠어요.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볼게요. 혹시 근데 잠깐 그 궁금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그냥 한 번에 올라가셔도 되는데 이렇게 찔끔찔끔 올라가는 게 불쌍한 저 같은 유저 곱창 뽑으려고 그러는 건 아니죠? 그 약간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따라잡을 수 있겠는데? 뭐 이런 느낌 주려고 사소하게 올라가시는 건 아니죠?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개털이거든요? <laughs> 우리 문주님께서 나리님 모델마블 해주세요. 그게 제일 재밌어요. 이러는데 씨부레 언제적 모델마블입니까? 저 너무 옛날이라 그거 제가 28대 한 거거든요. 기억도 안 나요. 그러니까 다른 걸로 놀려주세요. 주사위 굴리던 거 제가 언제적이라고. 저도 기억이 가물가물할 정도인데 저 이제 그 주사위 굴릴 짬밥은 아니에요. 저도 이제 좀 요 정도 강화할까 짬밥은 되거든요. <laughs> 야, 근데 이거 투력이 너무 사소하게 오르는 거 아니야? 52,965?
먼저 도착한 모양이군. 린드리스 녀석들이 쓸데없는 짓을 해서.
이러면 못 깨지. 이거 어떻게 깨, 이거를. 어떻게 깨라고 만들어 놓은 거야? 마법사는 깬대. 돌아, 돌아, 돌아. 일단 돌아봐. 야, 그쪽으로 오면 안 되지. 한꺼번에 같이 돌아와야지. 어? 아니, 분리 오빠가 이렇게 깨면 깰 수 있다 그랬는데. 저 끝으로 가봐 이러는데. 아니, 나 이거 깨는 법 좀 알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깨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까? 이거 지팡이로 깨면 깰 수 있대요. 아, 돌멩이 돌라 그랬는데. 닝구 오빠, 아니, 저기 뭐야, 분리 오빠가. 어느 돌을 돌라는 거지?
린드리스 녀석들이 쓸데없는 짓을 해서.
일단 한 마리 죽이고요. 이제 한 마리 또 어디 돌을 돌아? 어디? 야, 여기 막혀있는데 어디 돌을. 아, 여기 돌이요? 애들 템포를 템포를 어떻게 맞추나요? 대포 쏘는데요. 이거 어떻게 돌아? 다 돌았어, 다 돌았어. 됐어. 이제 어떻게. 이제 어떻게 피 채우고, 아, 너 한 마리 이 새끼. 건방져, 이 새끼. 아! 이 새끼들. 아, 이러다가 평생 만피가 못 찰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아! 야, 어떻게 채운 피인데. 만피를 언제 채울 수 있나요? 평생 만피를 못 채울 것 같은 예감이 드는데. 아! 아! 아!
아니, 이거 어떻게 돌아? 아니, 분명히 깰 수 있다 그랬는데. 새끼 돌아온다. 그 위쪽 돌을 좀 크게 돌자고요? 쟤네가 너무 세요, 영자님. 맞지? 아, 여기까지 안 돌아도 돼. 아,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거리를 벌려야 되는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이거 깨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약간 그런 거 알지? 진짜 안 될 것 같을 때 뭐 하나 해내면 좀 기쁜 거. 아니, 무조건 맞는 구간이 안 돼, 안 돼요. 안 되는데요. 이거 어떻게 돌아요? 얘네가 난이도를 너무 높였어. 지금 메이플보다 어려워요, 이게. 아, 얘네 겹쳐있는 거였어. 어? 아, 알겠어. 이제 나 좀 깨우쳤어. 눈빛만 <laughs> 깨우친 것 같은데. <laughs> 아니야. 한번 믿어줘. 참 맞아라, 이 새끼야. 아, 미안해. 너무 섣부른 공격이었어. 아, 미안해. 둥글게 둥. 꼬였다. 아, 이봐. 아까보다 늘었지? 되겠지?
옆에 누워있는 우리 집 뽀삐가 더 잘할 듯.
뽀삐보단 내가 잘하겠지. 있어봐. 나 지금 깨달았어. 이제 깨달았다고요. 했어. 됐어. 이제 아슬아슬함도 많이 줬어. 이제 그만하자. 나리야, 이제 집중해. 그만할 수 있어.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이제 나리 그만해도 돼. 나리야, 이제 그만해도 된다고. 그만해도 된다고. 아! 어? 잡밥인데 이제? 이제 그렇게 안 아파요? 님들아! 미리 박수 치세요. 이미 깨있어요. 이건 못 깰 수가 없어요. 이제 큰 물량 먹을 수 있나요? 먹을 수 있어요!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냥 깰게요. <laughs> 너무 고통스러워. 아니, 내가 고통스러워서 그냥 깰게요. 깼어. 됐어? 뭐야 이거? 또 있어? 얘네 아까 걔보다 나아요. 근거리라. 아, 아까 걔한테 너무 절어 있었네요. 뭐예요 이제? 아, 또 있어요? <laughs> 아, 이 다음부터는 머시기 없네요. 아, 뭐야 또? 아, 보스가 있어요? 네, 보스가 좀 아프. 개꿀 따라진대요. 아까 걔가 겁나 어렵고. 끝! <laughs> 보셨죠? 이것이 바로 포기하지 않는 자세. <laughs> 우후! 아, 여러분들, 자, 봐봐요. 제 방송은 감동이 있어요. 첫 번째, 암을 선사. 못 깰 거라는 확신을 선사.
연기인지 컨셉인지 헷갈림을 선사. 결국 포기하겠지 라는 의심을 선사. 이제 연기 그만할게요. 연기인 척 개뻔뻔하게 굴어서 킹받음을 선사. 결국 해내는 모습을 보여 사이다를 선사. 마지막 7번째, 오늘 짜온 방송 스토리입니다. 호, 완벽! <laughs> 완벽한 저의 계획에 속으셨습니다. 방송 전부터 겁나 골똘하게 생각해온 스토리. 박수 치세요. <laughs>